조이드. 수만 년 긴 시간 잠들어 있는 최강의 mechanical 생명체 조이드. 지금 조이드가 다시 깨어난다. 악의 무리 데스메탈 제국 길랩터, 지구의 수호자 프리덤 팀, 전설의 라이온 타입 와일드 라이거. 금속의 육체, 동물의 본능과 투쟁심, mechanical 생명체 조이드 와일드. 본능을 해방하라, 와일드 블래스트. 데스메탈 제국 대 프리덤 팀, 숙명의 대결이 시작된다. 조이드 골격 복원, 갑옷 무기 장착. 지금 전세기에 잠든 조이드를 발굴 복원하자. 조이드 와일드.